아, 깨겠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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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저것 정보를 알아보고 했었는데 도서관 깨려면 얘가 그냥 직방이더라고요. 어, 저거 한번 깨볼게요. 일단은 만들어야 될 것이 어, 성수하고 hellfire하고 사신 필수고, 아, 주문 속박기를 얻어야 되는데 이거 주문 속박기를 어떻게 해금하지? 됐다. 일단 뭐 일단 해볼게요. 뭐 다 지워 갑니다. 도서관 스타트. 아, 오늘 엔딩 보면 어떡하지?
지랄하고 자빠졌네.
뭐하냐 나? 아, 도끼 하나 주는 거 어렵냐고. 도끼 하나만 달라고. 도끼 하나만.
Nope.
아니,
Nice.
나왔다 도끼! 아, 행운에서 나왔다. 아, 행운에서 나왔다. 아. 도끼! 뭐야, 왜 세 개야? 오, 오히려 좋아. 야, 시작하자. 어, 야, 레벨업 하자. 오, 완전 됐다. 아, 좋지. 자, 완전 업그레이드. 아, 뭐야, 해골이야? Hellfire. 저를 관통합니다? 그냥, 그냥 파이어인데 저 관통하는 거야? 아, 그럼 실망인데, 좀? 아, 나, 나중에는 좀, 어, 좀 효과가 있겠다. 야, 뭐야, 효, 야, 속도 뭐야? 공속 개빠른데? 어, 뭐야? 왜 갑자기 확 찼어? 어! 됐다! 야, 너, 너, 너 줘봐. 야, 그거 줘봐. 그거, 야, 그거 줘봐. 뭐야, 뭐야. 한 바퀴 왜 다 둘러? 야, 뭐야? 왜 이렇게 개수가 많지? 상향됐나? 근데 없는 사이에? 뱀파이어 서바이벌 업데이트 되긴 했었는데, 나이스. 나이스! 완벽해. 레벨을 하면서. 아, 채찍 만렙이구나? 어, 뭐야, 왜, 강화로 가자. 뭐야. 채찍 만렙이었네? 아, 어쩐지 안 나오더라.
뭐지?
오케이! 마늘 업그레이드가 남았고. 어, 이 느낌 좋아, 이 판. 어, 이 판 느낌 아주 좋구만. 어, 뭐야! 야, 지금 다섯 개 뜬다고? 야, 지금 다섯 개 뜨면 어떡해. 와, 야! <laughs> 따따따. 야, 뭐야. 이거 풀강화 시켜주는데, 이거? 어, 말이 돼, 이거? 왜 마늘 업그레이드 다 했는데. 야, 이제 선택, 이제 선택 시간이다. 야, 여기서 걸려야 돼. 좆됐다. 야, <laughs> 붉은 신자밖에 없잖아. 아. 어, 얘, 얘, 얘 죽였다, 얘 죽였다. 야, 빨리 줘봐, 빨리 줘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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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, 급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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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그거 줘봐봐. 야, 이게 나오면 어떡하는 거야? 파란파라 세 개 나오는 거야? 아, 아, 요거, 아, 영어 보시자. 오케이. 이게 제가 체를 흡수하면 흡수할수록 딜이 세진다고 했는데. 얘들아, 나 좀 때려줘. 예. 얘들아, 나 좀 때려줄래? 아, 이거 뭔가 좀 약간 변태 같은데. 아, 때려주세요. 절 좀 때려주세요. 위에 돌가면 드세요. 위에 돌가면이요? 어, 돌가면 나이스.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, 그러면? 잠깐만, 일 획득하면 일곱 개 되는 거야? 아, 열, 어?
획득. 오, 뭐야! 왜 개버그인데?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와, 개버그인데, 이거? 이 맵만 여덟 개까지 돼요. 아, 이 맵 한정으로. 자, 오케이, 읽어보자. 잠깐만요. 빈 선수 오- 왼쪽 상단으로 쭉 가면 있고, 오, 아! 아! 빈 성선은 왼쪽 상단, 돌 가면 오른쪽 상단. 와, 야, 그럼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되네, 이거? 근데 나 갇혔어.
넌 못 지나간다.
야, 사십 초만, 사십 초만! 이십 초, 이십 초! 아, 그 참, 참고로 그, 그게 좋은 정보긴 한데요. <laughs> 이게 마지막에 될 것 같은데, 그 정보를 머릿속에 박아놓긴 할 건데 쓰질 못하겠네요. 네, 안타깝죠. 아, 좋은 정보는 감사합니다. 오 초! 사 초! 삼 초! 이 초! 일 초! 야, 사신! 들어와. 사신! 사신! 사신!
뭐요?
사신! 아, 사신한테 그냥 죽는구나. 음. 스테이지 컴플리트, 오케이. 야, 바로 엔딩, 바, 엔딩? 봤어요. 근데 이 게임은 엔딩 없지 않나? 네, 자, 뱀파이어 서바이벌, 어, 이 주 동안 진행했는데, 솔직히 이 주도 안 걸렸네요, 그냥. 어, 게임이 쉽네. 어, 어, 재밌었고요. 전 프로토스 한 마리가 저그 막 수십 마리 상대하는 느낌? <laughs> 해가지고 그 느낌 들어가 너무 재밌었네요. 아, 이것도 말고도 로그라이크 게임 많이 할 예정입니다. 물론 저 로그라이크 전문 유튜버, 스트리머 그런 게 아니지만은 많이 할 것 같아요. 로그라이크 재밌네. 아, 엔딩이 따로 없는 것 같으니까 어, 여기서 일단 엔딩 각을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감사하고 굴착소년 쿵이란 게임으로 어, 이번 주 영상 한번 두 개를 올려볼게요. 아, 일단 감사합니다.
Yeah! Woohoo!